그러니까 뭐 세계 뭐 경쟁 순위가 좀 많이 나아졌다든지 그런 건
근데 그 EUV 자체가 아직은 그 마켓 쉐어가 <laughs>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
<laughs> 별로야.
한번 계속 좀 대통령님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<laughs> 특히 우리 현대자동차 우리 회장님 보시면 한번 저런 분야에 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특별히 이야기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 원래 관심 많아요. 방법만 잘 찾으십시오. 네. 아, 그래요? 현대차 측의 협조가 필요한 거예요?
현대차의 절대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.
아, <laughs> 자신 없는데.
<laughs> 아니, 그게 무조건이 아니라.
사실은 업계에서 바라는 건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정부에 납품을 했더니 좀 훌륭하게 잘 쓰고 있다.
아니, 절대 버린 일 없게 만들 거고요. <laughs>
그러니까 그중에 혹시라도 한 10% 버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공무원들은 문책 당할까 봐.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미처 말씀 못하신 의견들은 서면 건의서 적극적으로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